안녕하세요. 신언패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많이 보면서 특히 여자 게스트분들이 많이 나올 때 많이들 하시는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자 게스트가 나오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제가 워킹맘인데 육아하면서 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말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그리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든지 이런 카페 같은 데 가입을 해보면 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제가 육아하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제 대답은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아니고, 제 대답은 여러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라는 대답이에요. 정말 확실한 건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저 역시 둘째를 낳고 육아휴직 중이었는데 아기가 100일도 안 된 시점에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다고 책을 이만큼 많이 사놨어요. 물론 저는 합격하지 못했고 중간에 포기를 했어요. 포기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 성격을 어느 날 공부하다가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공무원이 돼서 구급공무원이 돼서 월급을 받았는데 이 월급으로 만족할 수 있을까? 내가 관료화된 조직에서 상하 위계 질서가 강한 이 조직에서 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 성격상. 저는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그런 생각을 항상 했어요. 내가 일하고 있는 만큼 돈을 받는가? 내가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데 내가 그만큼 노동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가? 그만큼의 재화를 내가 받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늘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구급 공무원이 된다 한들 제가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았어요. 내가 힘들게 1년을 투자를 해서 공무원이 됐는데 만족을 하지 못한다면 굳이 해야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그만두고 다시 재취업을 했습니다. 저는 성격이 초반에는 열심히 하는데 늘 항상 뒷심이 부족해서 포기를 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끈기가 없지? 나는 왜 이렇게 인내심이 부족하지? 하면서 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제가 제 자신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이거는 제 자신에 대한 자기의 합리화가 아니라 이젠 제 자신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게 된 거예요. 달리기에도 마라톤 선수가 있고 단거리 선수가 있잖아요. 우사인 볼트한테 마라톤을 뛰라고 하면 아마 잘 뛰지 못할 거예요. 완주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맞는 레이싱 구간이 있는 거예요. 저는 한마디로 이제 달리기 선수로 비유하자면 단거리 선수 같은 거죠. 저는 초반에는 굉장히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는데 나중에는 좀 그 열심히 한 만큼 피로도가 많이 몰려와서 끝까지 완주를 잘 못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저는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는 직업군이 저한테 잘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한테 잘 맞는 레이싱 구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워킹맘인데 육아하면서 이걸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자체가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듣고 싶은 마음인 거는 이해는 해요. 근데 그렇게 묻는 질문 속에는 저는 제 삶을 변화하고 싶어요. 제 삶을 좀 더 나아가고 싶어요 라는 생각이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내 삶이 뭔가 불안하다고 느끼고 좀 더 나아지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을 찾고 방법을 찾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변화하고 싶은데 용기가 좀 부족한 거죠. 저는 이런 거는 본인의 의지에 달렸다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좀 힘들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일을 해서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분명 얻게 되는 게 있을 거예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동물이거든요. 그거는 고대 때부터 DNA에 그렇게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누구나 다 그래요. 왜냐면 사냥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 온 가족이 굶어 죽거나 오히려 내가 야생동물한테 치여서 죽거나 이렇게 되니까요. 그래서 실패를 회피하는 본능이 있는데 저는 실패를 하더라도 이겨내고 그 과정에서 얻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배우고 인정해서 나아가자라는 그 마인드예요. 내가 이거 하다가 안 됐어. 실패했어. 하지만 거기서 왜 안 됐는지 이유를 깨닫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물론 저는 지금 구매대행 사업을 하고 있고 온라인 셀러로서 발을 들이고 있긴 하지만 저는 지금 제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는 편이에요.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가 굉장히 자주 아프잖아요. 예상치 못한 부분들이 자꾸 생겨요. 코로나라든지 아니면은 어린이집에 갑자기 문제가 생겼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집에서 일하고 온라인 셀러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해졌어요. 근데 저는 이제 온라인 셀러로 일하면서 내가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아이 키우면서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일한 만큼 벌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또 굉장히 좋고, 또 여러 지재권 관련된 부분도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내가 고의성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서 이건 제 성격인데 <laughs> 물론 이 사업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이런 불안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히려 요새는 어딜 가든지 간에 60대까지 일하는 평생 직장은 드물잖아요. 오히려 내가 경제적인 자유와 능력이 있다면 그 전에 은퇴를 하고 싶은 게 요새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디지털 노마드? 내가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쓰고 싶은 거죠. 저는 여러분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든지 간에 꼭 온라인 셀러가 아니어도 무언가 새로 시작하려고 할 때 내가 아이를 키우고 있으니까 내가 시간이 부족해서 안 돼, 이런 생각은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아이도 중요하지만 저는 엄마의 인생도 있는 거고 엄마가 이루고 싶은 성과의 욕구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큰 거를 당장 이루려고 하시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좀 용기를 드리고 희망을 드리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영상은 제가 제 자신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삶에서 좀 도전 의식을 많이 불러일으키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